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팔각길로 우회전을 하고 있습니다. 보행자가 지나갔으니까 지나간 사람의 그 뒤로 진행하는 것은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차선 변경을 왼쪽으로 한번 할 예정입니다. 깜빡이부터 키워줬고요. 거울과 블라인드 스팟을 살펴봤고 확인하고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5초 후에 노란불이라고 하는 걸 봤고요. 걱정 없이 진입을 했습니다. 앞차와의 간격도 넉넉히 띄고 그 넉넉한 공간을 또 확보를 하면서 여유 있게 미리 살펴보고 멀리 살펴보고 많이 살펴보면서 안정된 속도로 다른 사람의 속도와 엇비슷하게 가지만은 간격은 충분히 넉넉하게 확보하고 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제 앞에서 제 오른쪽에서 제 왼쪽으로 급차선 변경을 한 앞차를 미리 발견했고 충분한 거리가 있었기 때문에 뭐 놀랄 이유가 없죠. 그리고 급히 뭐 강브레이크를 써야 될 일도 없습니다. 그러나 제가 앞차와의 간격을 너무 비좁게 간격을 좁혀서 가고 있었다 보면은 좀 위험해질 수도 있는 순간이었죠. 급차선 변경을 한 사람은 앞에 차가 막히니까 얼른 차선 변경을 한 것까지는 좋은데요. 신속하고 정확하고 안전하다면 더 좋았을 겁니다. 근데 급하게 빠르게만 가려고 하는데 목적을 두다 보면은 아무래도 주변을 살펴보는 게 좀 부족해지게 되죠. 그러면은 뒤따라오던 차가 추돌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놀랄 수도 있고요. 그런 일들이 자주 발생하기 때문에 항상 넉넉한 차간거리를 확보하고 그 간격을 유지하시면서 다니시는 게 훨씬 안전한 운전 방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저는 지금 팔각길에서 그 동쪽 방향에서 서쪽 방향으로 진행을 해 나가고 있습니다. 자, 빨간불을 미리 보았고요. 적당한 스피드로 슬로우 다운을 하고 있으며 limit line 전에 안전하게 쓸 건데요. 벌써 뒤는 살펴보았고요. 파란불이 됐네요. 좌우를 살펴보고 계속 진행을 해 나갑니다. 앞에는 미리 살펴보니까 빨간불이고요. 당연히 서야죠. 속도를 줄이고 있습니다. 뒤도 보고요. Limit line 전에 섭니다. 그리고 파란불이 되었으니까 또 진행을 하는데 급하게 강하게 빠르게 가스를 쓰지 않습니다. 늦게 약하게 부드럽게 가스 페달을 엑셀을 밟습니다.
언제나 부드러운 출발과 부드러운 주행과 또 부드러운 멈춤, 감속 다 중요하죠. 그러면 속도의 흐름이 잔잔히 흐르는 물결 같아지는, 강물 같아지는 그러한 느낌으로 운전이 가능합니다. 저는 신호등에서 좌회전을 할 예정입니다. 자, 이번 신호에는 못 가겠네요. 빨간불이 되었고 앞에 차가 많이 밀려 있습니다. 어쩌면 이번 신호에도 못 갈 수도 있습니다. 좌회전을요. 앞에 근데 차량이 마주오는 차가 많지 않고 제 앞에 두 대가 있으니까 갈 수도 있겠습니다. 욕심은 부리지 않습니다. 무리수를 뛰지도 않고요. 안전하게 법규를 지키고 올바르게 운전을 해 나갈 겁니다. 노란불이 들어오는 시간을 예측할 수 있다면은 파란불이 들어올 그 타이밍도 예측이 가능합니다. 전체적으로 살펴보면 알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러나 많은 분들이 그 노란불이 언제 들어오는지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고요. 그리고 더더구나 또 파란불이 들어올 타이밍도 예측하기 힘들어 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만은 잘 살펴본다면은 일정한 시스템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자, 지금 제 앞차 저는 못 갑니다. 서야 됩니다. 제가 지금 진입을 했다면은 영락없이 빨간불에 intersection line을 터치하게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요. 그거는 명백한 신호 위반입니다. 그래서 제가 갈 수도 있겠고 못 갈 수도 있겠다고 말씀드렸던 겁니다. 지금 블락을 하고 있는 차가 앞에 두 대가 보입니다. 그럼 그 블락한 차들로 인해서 좌회전하는 사람이 지장을 받게 되죠. 불편함을 겪죠. 그러니까 그 자기의 편함만 생각하지 말고 다른 사람들의 불편함을 초래하지 않는 한도 내에서 행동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교차로는 블락하지 못하게 법으로 되어 있습니다. 심한 경우 500불의 벌금을 받게도 됩니다. 교차로를 블락하였을 경우에요.
자, 파란불이고 저는 조금 앞으로 진행을 해 나갑니다. 그리고 이때 그 중앙까지는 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앞에 있는 차도 좌회전을 시도할 예정이고요. 동시에 좌회전을 시도하게 되면은 너무 근접해 있으면 위험하죠. 자, 노란불 되었고요. 저는 진행을 해 나갑니다. 지금은 그 웨스턴 길을 따라서 북쪽에서 남쪽 방향으로 내려가고 있는 중입니다. 조금만 더 영상을 찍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란불이고요. 좌우를 무조건 살펴보고 갑니다. 왜냐하면 위반하는 차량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파란불이라도 자신의 신호가 들어왔다 하더라도 위반할 수 있는 차량들이 많기 때문에 좌우측을 살펴보는 게 그게 방어 운전입니다. 그 방어 운전이 습관적으로 몸에 배이면은 그만큼 많이 안전하실 수 있죠. 오케이, 여기까지만 진행하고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편안하신 시간 되시고 안전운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제가 여기 쓴 이유는요, 앞에 공간이 없었기 때문이고요. 이제 공간이 나오니까 좌회전할 사람한테 양보를 했고 저는 진행을 합니다. 자, 마치겠습니다.